숨을 천천히 깊게 들이쉽니다. 그리고 부드럽게 천천히 내쉽니다. 내가 내쉬는 숨결 속에서 걱정이 조금씩 풀려나갑니다. 또 한 번 코끝으로 천천히 들이쉬고 입으로 아주 부드럽게 내쉬어 봅니다. 지금 이 호흡은 나를 현재로 데려오는 다리가 되어줍니다. 바쁘게 달려온 하루, 무의식에 남은 긴장들이 이 숨결 속에서 조금씩 풀어집니다. 걱정이 조용해지고 불안이 고요해집니다. 아무것도 하지 않아도 그저 숨만 쉬어도 괜찮습니다. 호흡은 나에게 이렇게 말합니다. 괜찮아, 지금 여기 있으면 돼. 조금 느려도 돼. 지금 이 순간 나 자신에게 가장 따뜻한 숨을 선물해줄 시간이에요. 한 번 더 깊이 숨을 들이마시고 그대로 천천히 내쉬어 봅니다. 당신의 호흡은 당신을 있는 그대로 편안하게 안아주고 있어요. 충분히 잘하고 있습니다. 충분합니다.